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소영 교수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전공 얘기했지만 기독교 사회윤리학하는 백소영입니다. 오늘의 제목은요, 사랑의 진리와 상황.
오,
이렇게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오.
한번 써볼까요? 예.
사랑,
사랑의 진리와 사랑, 상황.
예, 사랑의 진리와
진리와
상황,
상황. 우리가 진리와 상황에 대해서 이제 구별을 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사랑을 가지고 이제 해보도록
음.
오, 하트.
하겠습니다. 예, 예. 그 혹시 이천일 년도 영화였대요. 저도 보진 않았는데 봄날은 간다?
아,
아, 어, 벌써 여, 이, 여기 연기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라면 먹고 갈래?
그 라면, 아, 거기 라면 먹고 갈래보다 어, 어, 그거 두 번째, 제가 그대, 그, 예.
예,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프로 아마추어에 대한.
예, 그, 그 대사에 대한 그 이야기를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한번 연기 부탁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아니, 연기 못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거, 어, 아니, 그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그거 한 번만 해주세요. 리얼하게. 극 중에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한테 하는 말이었죠?
웃어? 지금?
<laughs> 어, 진작에.
너 나 사랑하니?
<laughs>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어우, 감사합니다. 예, 예, 이걸 상황을 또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해주셨는데, 예, 그 사랑이 어떻게 변하니?
멋있다.
저는 그 영화를 보지도 않았는데 하도 많이 패러디도 되고 뭐 회자되어가지고 그 말을 이제 들어서 알게 되었어요. 한번 패널분들께 질문해 볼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랑? 변하는 건가요? 아니면 상황인가요?
사랑 이제 아, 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변할 수 있다. 어,
예.
어.
그러나 그 상황이란 말에는 크게 잡아서 그게 뭐 서로의 감정까지 포함해서
음.
네, 변할 수도 있지 않을까.
결과적으로 변할 수 있다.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두 주엔, 그다음에 은혜 패널님은?
전 변하지 않는다라고
변하지 않는다.
네.
믿고 싶어요.
믿고 싶어요.
<laughs>
<laughs>
예.
네, 믿고 싶어요.
믿고 싶다.
<laughs>
근데 사실은 다 정답이거든요.
음.
제가 일 강에서 인간의 유한한 자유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말 그대로 감정도 나의, 나의 감정인 거잖아요. 누가 강요해서 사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 안 되죠.
네.
노력해서 안 되는 게 사랑이죠.
네.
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그거는 우리의 몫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상황이나 그 상황에는 건강이 됐든 어떤 특정한 어떤 일에 대한 조건이 되었든 그게 무엇이 되었든 그 상황들로 인해서 내 감정이 변할 수도 있고, 어, 그렇다고 해서 그럼 내가 감정이 변했다고 해서 내가 지금까지 사랑했던 이 감정이 가짜냐?
음. 네.
아니죠.
그건 또 아니거든요.
예.
음.
그 따라서 이런 사랑이란 감정 안에서도 제가 진리와 상황을 구별하는 게, 진리는 불변하는,
음.
음.
시대와 공간을 떠나서 변하지 않는 것을 진리라고 본다면 그거 사랑이었어.
음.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진리는 무엇일까? 그 진리의 특성은 무엇일까? 이거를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한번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laughs> 사랑하며 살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회학자 중에, 예, 제가 자꾸 학자들을 얘기하기 너무 죄송한데 <laughs> 또 아실 것 같아 막.
예. 아, 아, 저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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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서니, 앤서니.
예.
어, 앤서니.
아, 저건 앤서니라고 읽구나.
예.
앤서니.
예.
어,
예.
<laughs>
앤서니 하면은 우리 막 캔디라는 만화에 나오는 안소니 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앤토니 기든스라는 영국의 굉장히 유명한 현대 사회학자예요.
앤토니. 아, 그렇죠.
예,
유명하죠.
음.
예.
이분은 아직 살아 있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만날 수도 있는.
아, 예. 아, 예.
근데 이분이 사랑을
앤서니 hi. 예.
음.
어, 사회학적으로 세 종류로 구분을 했어요.
음.
사회학하는 분이니까 관찰을 하고 구분을 한 거죠.
네.
사랑에는 범주적으로 보면 세 종류의 사랑이 있대요.
어.
이거는 영어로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특징 때문에.
네.
어.
예.
하나는 알 것 같아.
하나는 passionate love.
어.
어, 열, 열, 열정적인 거죠?
열정적, 그렇죠. 열정적 사랑.
예.
음.
요즘 젊은이들 하는 말로 케미 통한다 그러죠.
예.
음.
케미스트리가 통한다. 사실 이게 기, 이게 기본이죠.
음.
예, 예, 불타오르는.
불타오르는.
우리가 뭐, 아무, 모든 사람을 보고 다 불타오르지는
안, 안,
않죠.
않죠.
않습니다. 예.
예, 그럼 우리 피곤해서 못 살죠.
그죠.
<laughs> 어, 그거 사, 사랑이 얼마나 에너지가 들어가는 일인데 모두를 볼 때마다 패션이 막 불, 불타오르면
에너지가 모질라요. 예. 예.
네.
우린 살 수가 없어요.
간혹 그런 분 있긴 하더라고요.
병원 가야 돼요.
<laughs> 네.
<laughs> 맞아요. 병원 가야 돼요, 그러면. 예, 예.
아, 예.
우리 그렇지 않아요. 우리 이제 그래서 오죽하면 우리 이렇게 취향이라는 게 있고
네.
아, 다행이네요.
기호라는 게 있고 뭐 그쵸, 코드라는 게 있고, 그래서 내가 유난히 끌리는 그런 타입이 있는
음.
아, 타임 있어요.
거죠.
예.
네.
타입이 있어요. 그것도 다 다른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정말
그쵸?
맞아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동화여서 패션, 내 안에 열정이 생기는 것, 그 열정적 사랑.
음.
이제 한글로는 열정적 사랑이라고 번역을 했던데, 이런 사랑이 있는데 시대와 상황 얘기했습니다만 <clears throat> 이런 상황이 압도적이었던 인류 문명사에서 압도적이었던 시대가 있어요.
음. 음.
언제였을 것 같으세요?
음.
십육 세기.
십육 세기 너무 가셨어요. 수렵 채집사회. <laughs> 수렵 채집사회.
아!
다시 말해서 열정적으로 봤어, 끌렸어, 같이 동굴로 가.
그냥 끝이지.
<laughs> 예를 들어서.
예, 예, 예.
어.
그리고 바이,
아, 어.
어.
압도적으로 성적 사랑이에요.
거의 뭐 동물 느낌으로,
어.
예, 예, 그 동물적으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동물적이란 말이 우리는 이미 그 안에 가치평가가 있습니다만, 그것도 이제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라면 능력 중
예. 예.
네.
하나인데 뒷일은 생각하지
아니,
않고.
않는 사랑인 거죠.
예.
기든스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만 제도가 그렇게 확립되지 않았을 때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제도가 책임을 지게 하지 않는. 그럴
음.
음.
때는 말 그대로 그냥 동물적인 감정만 표현하면서 살 수도,
욕구대로
음음.
욕구대로 살아도 상관이 없는. 이때 윤리라는 건 사실 거의 들어올 여지가 없는 그런 시대의 사랑이라는 거죠.
없었던.
그렇다고 해서 시대가 바뀌었다고 이게 없어지는 건 아니죠. 우리 모두에게 패션은 있죠.